자기 여자만 봐야지. 그게 매력이에요.
그게 나긴 해.
귀여운 남자.
한번 귀여운 건 사실이니까.
아니 핑맨 한 잔의 얘기가 아니라.
<laughs> 난 새옴이랑 실제로 만나봤어.
<laughs> 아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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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만났는데
가능? <laughs>
아 그래 해줄게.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laughs> 귀엽네. <laughs>
참말로 진짜 어? 귀엽다는 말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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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뭐 근데 한번 귀여운 건 사실이니까. 어. 뭔 또 코인이야.
한우로 시작해가지고 한우 된다. 한우 맛있겠네. 찬우? 왜 거기로 넘어가지?
음?
솔직히 저 채팅 무시하고 때릴 수도 있었는데 저거를 저렇게 굳이 콕 집어서 언급까지 해서 뭐야 한다고?
<laughs> 이, 이 새끼, 이 새끼 봐라.
굳이 저렇게 언급을 했었어야 됐나?
이거는 우리가 반응하기 너무 좋거든요.
<laughs> 어, 도배된 것도 아니고 한 명이 저런 건데. 음.
난리가 났구만, 난리가 났어. 아니 근데 이실직고 하나 할게요.
뭐 무슨 의미야? 뭐 무슨 의미야? 어? 어머가 어머지 뭐요?
나도 모르게 나왔어. 어머가.
어머가 어머지 뭐요?
찬우 오빠랑 비교되네. 잠시만, 너 찬우 형한테는 오빠라 부르냐?
그랬지? 공파랑 오빠랑 약간 어감이 비슷하잖아.
그러면 공파 오빠 해가지고 오히려 라임 찰지고 괜찮잖아.
그러면 공파 공파 해도 되는 거잖아.
씨발 이게 뭐지?
<laughs> 근데 공파 공파 하면 너무 기니까 한 번에 말하는 거지.
이게
공파.
뭘 논파를 당해요, 씨발 저게 뭔데?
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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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파
원래 원래 논리는 무논리를 이길 수 없어.
와, 공파, 오파, 논파 다 나오네.
모를 때 당신의 대처 방법은?
나 있어요, 있어요. 전 경험이 있어요, 이런 거.
와, 경험이 있으시다고요?
그때 까먹었는데 삼 초 동안 기억해볼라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뽀뽀를 했습니다, 그냥. 뽀뽀를 한 다음에 팔을 잡아당겨서 안고 무슨 날이야? 이렇게 물어봤어.
얼굴이랑 목소리부터 사기라.
그건 인정이야. 와, 근데 핑맨 쩐다. 아니 진짜 무슨 박스 중에 박스야. 뽀뽀했는데 마늘 냄새 나면 다시 물어보냐. <laughs> 아 오늘 마늘 먹었어? 어, 마늘 좋아하나 보다. 내가 마늘 뭐 해줄까? 와 쩐다. 처음 물어봤는데 왜 첫 채팅이라고 안 뜨죠? 거짓말하지 마세요. 당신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어. 똑똑히 말해. 당신이지? 아 뭐 떡볶이 말해. 아 똑똑히 말해라고. 똑똑히 말해. 그 와중에 진짜 첫...
떡볶이 말해.
어.
떡볶이.
똑똑히 말해라고.
나는 또 궁금한 게 그냥 뽑으신 건지 아니면 진짜 기억을 하셔서 뽑으신 건지 그게 조금.
아, 내전할 때 기억나서 뽑았죠. 잘하시던데 발로란트.
남친인지 아닌 거 흐뭇하게 지켜보는.
아 뭔 소리야.
<laughs> 아니 갑자기 훅 들어오네 이거.
핑맨새옴이라고 부르시는데 내가 좀 중간에 무서워하거든? 근데 안 무서워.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진짜 뭔지 알 것 같아. 아, 중저음 목소리.
그래, 근데 저 얘기 많이 들었어.
근데 핑맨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무서운 사람일 것 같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 얼굴이 좀 싸가지 없게 생겨가지고 실제로는 이제 굉장히 굉장히 sweet하고 음 젠틀하고 음 그런 맨이다. 어. 너 존나 양아치상 좋아하잖아 이러니까 네가 뭘 알아 이러던데 나한테.
나쁘게 생긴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생기기만 나쁜 걸 좋아하는 거지. 제가 양아치는 좋아하지 않아서요.
아이 누가 야 양아치 상이랑 양아치는 다르지.
트위치 탐켄치시잖아요.
트위치 탐켄치? 씨파 어떤 새끼야 저거. 야 데리고 와봐.
쪼. 아까 그거 같은데?
여기 재미없죠? 나갈래요? 새옴이 만나면 해봐야겠다. 반응 존나 궁금한데?
아까 그런 거라 가지고. 아, 짧아가지고 안 넘긴 거예요?
<laughs>
짧아서? 그냥 넘길 수가 없어서.
그 현실에서는 저런 멘트를 치는 게 아니라 술을 더 먹으러 갈래요지. 난 저런 걸 본 적도 당해본 적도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초코에몽 먹으러 갈래? 아, 그럼 해봐야겠다 나중에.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후기 말씀해드릴게요.
여사친이 많아도 자기 여자만 봐야지.
근데
그게 매력이야.
그게 낙이네.
귀엽나. 아니, 핑맨 한 잔의 얘기가 아니라.
<laughs> 아니 나도 그걸 그 그거 아니 새옴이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공감을 한 거지.
아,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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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지?
아, 나 저때도 저러고 있었네?
연습 중인가?
아니야, 연습, 연습이 아니라. 아, 나 방금도 이러고 있어.
<laughs> 연습 연습 맞잖아. <laughs> 연습하고 있는 거잖아. 당하는 연습하고 있잖아.
시몽 전압 내 연습이었어.
<laughs> 와, 근데 나 진심.
어? 상상했다 얘 지금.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진심 생각을 해봐, 님들. 어? 키 되게 큰 사람이, 그래도 잘생긴 사람이, 어? 아, 그래?
아 그래 인심 썼다. 해줄게 라고 할 뻔. 난 새옴이랑 실제로 만나서 공포게임 한번 해보자. 이게 공포 영화나 공포 게임 옆에서 무서워하는 게 존나 재밌거든.
가능? 가능? <laughs>
가능. 난 사실 그렇게 겁이 없, 많, 많, 많지 않아. 어.
아 진짜. 뭐야, 햇빛이 들어와 집에.
<laughs> 제목 씨발. 아. <laughs> 진짜, 진짜. 아니, 왜 지랄이야.
어, 어. 떴냐고요? 예, 해가 떴는데요.
아, 이 새끼 얼굴만 봐도 웃기네.
해가 왜 뜸? 지는 거 아님? 떠 있잖아. 내려가 있어? 떠 있잖아. 뜨고 있어라고 했어 내가? 떠 있잖아. 네가 물에 떠 있어. 떠 있잖아. 그럼 그게 가라앉고 있는 거야? 뒤져가고 있는 거야? 떠 있잖아.
아, 개짜증나.
맞지? 내 말 맞다고 해.
아, 존나 웃겨. 아, 확실히 너구리가 감이 있어. 어. 이내 방. 아, 지금 몸에 폴블랑코가 들어왔어. 죄송합니다. 아, 폴블랑코 비하한 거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트위치 크라켄이라고? 세이렌인데요? 아니, 트위치 세이렌이 아니라 그냥, 아니, 아, 뭔 소리예요, 씨발. 잠깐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심호흡 세 번만 할게요. 바야흐로 금사향이 중학교 이 학년이던 시절 한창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즐겨보던 금사향은 우연찮게 늪지대 방송에 입문하게 된다. 독보적이게 귀에 들어오는 목소리가 들려왔고 나는 홀린 듯이 그 목소리의 주인을 찾아 방송을 들어가게 되었다. 그렇다. 바로 핑맨의 방송이었다. 후 젠장 섹시 보이스. 엄청 높네? 와. 와. 이혼의 육수가 돼버릴지도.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같이 생각해볼까요, 지금?
죄송합니다.
저도요. 아, 가만히 있을게요, 손. 손, 손 지금 깍지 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